감사합니다. 몇 곡 부르지도 않았는데 앵콜을 왜 부르세요? 몇 곡 부르지도 않았는데 왜 앵콜을? 네, 아, 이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제가 제 소개를 조금만 더 하자면요. 제가 원래 이 가수가 되기 전에 판소리를 전공을 했습니다. 아, 지금도 판소리 전공인데요. 그래서 판소리를 전공을 하고 있고, 제가 또 여기 영광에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고 너무너무 존경하는 한수산 선생님이라고 계시는데요. 여기 또 만났어요. 만나가지고 막 잘 챙겨주시고 했는데, 제가 옛날 옛적에, 옛날 옛적까지는 아니고 옛날에 판소리 하던 게 생각이 나가지고 소리 한 자락 할까 하는데 괜찮을까요? 소리 하려면은 뭐가 제일 중요한지 아세요? 뭐가 제일 중요할까요? 추임새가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 다 같이 추임새를 배워볼 건데요. 얼씨구 하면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얼씨구!
좋다!
아니, 좋다 말고 얼씨구 하면 얼씨구 따라 불러주시면 돼요. 되게 센스가 넘치시는데. 얼씨구! 좋다! 잘한다! 잘생겼다! 섹시하다! 이렇게 마음껏 불러주시면 되는데 잘하실 수 있죠? 그러면 사랑가를 한 소절 해볼까 하는데.